살살.
응. 어, 우와, 맛있겠다.
가져가세요.
이거는 근데 이렇게 움직여. 와. 짬뽕. 먹어봐. 우와, 맛있겠다. 이렇게 돼 있다. 뭉치 가자. 미용하러 가자. 뭉치. 어, 털. 뭉치. 어, 오, 털. 보여? 빨리 그거 갖고 와봐, 빨리 통.
양호 안 하네 이제?
어디 안 아파서 그런가? 가자.
오오.
왜, 왜?
뭉치 앞으로.
조심해야 돼. 뭐했어? 탕후루 파는데?
아니요, 그냥
안녕하세요.
카메라 있는데.
동영상 제가 남겨놓고.
예.
멸치알 주먹밥. 짠.
살살.
음. 어, 오징어 통으로 깨랑. 우와, 맛있겠다. 장금이
장금이.
맛있게 해주세요.
맛있게.
네.
한 입에 쏙.
네. 나는 오징어를 잘라줄게.
네.
안 매울 것 같긴 하다, 그치?
응.
고생했어.
네.
이야.
요.
어, 떡도 있다.
떡이네.
순살, 아구, 짠.
아구.
먹을까? 음,
그쵸?
음, 어, 매콤한데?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독특하다, 그지?
음, 좋대.
오징어산.
오징어.
오징어랑. 음, 음, 음,
음. 이거 다 먹어도 맵네.
음.
음.
아이고.
이 시간 조용하다.
그러니까. 음. 우와, 감자사리, 감자면사리.
감자면사리.
음. 이거는 근데 이렇게 비비고 살짝 졸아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 내가 봤을 때. 에, 응.
스며들 때까지? 양념이 스며들 때까지.
응. 음. 음.
입니다.
음. 문이 열리네요. 와우. 어, 얄쌍해졌는데?
얄쌍.
이렇게 해봐. 기분이 별로 안 좋은데? <laughs> 목걸이 풀어주자. 답답하겠다. 어우, 털 보여?
보여. 닭다리 같아.
이건 누구의 것인가요?
많이 진짜.
그치? 쉬고 있어, 뭉치. 쉬고 있어.
나 그래서 이제 오늘이 한 세 번째, 네 번째 정도.
우와. 움직여. 대박. 와.
발에다 달래.
발에다 달라고.
아니 아니 버스 타고
아, 음.
그러니까 여기 같이 타고 여기까지는 같이 가자.
양 많은 거다.
아니 그날 우리 신랑이 저 틀림없이 저 마음이 약해요. 또 향미한테 잡히가 또 한잔 합니다.
나이가 나이가 오십이나 되면 모르겠는데
여기 잘 온 거 같아, 오빠.
맞지?
어, 이 바닥에.
원샷 원샷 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우와. 우와. 진짜 잘 온 거 같아, 오빠. 잘했어.
그래서 제가 지금 그, 그
국물 그냥 먹으면 되는 거야?
옆에서 옆에서 이렇게 막 들어오니까 내가 그 말을 끝을 못 맺는 거야. 지금
맛있다. 싱거워 보이는데 왜 이렇게 맛있어?
아, 친구 맛있어.
어.
아예 안 어울렸으면 좋겠는데.
우와.
어, 어.
맛있다. 그럼 그냥 먹으면 되는 거야? 와, 대박인데?
먹고 나중에 해도 되고 아니면 차돌박이 해도 되고.
어. 대박. 차돌박이 먹자. 와, 대박인데?
살짝 사골사골 계시네.
감사합니다.
살짝 데쳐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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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나리?
음. 대박인데?
맛있다.
음. 오징어. 약간 설익은 이렇게, 이렇게 살짝만 데친 게 맛있잖아.
음.
음. 음.
기다려줘. 올 때까지 이렇게 하면은 알아들어야 되는데 그 사람은 무식해서 못 알아듣는 거야.
무식해서 그런 건 아니고 몰라서 그러는 거야.
아니 아니 몰라. 아 그러니까.
아니야. 딴, 딴 중에는
했잖아.
오빠 많이 먹어?
그래서 그만 챙겨요.
응?
그러니까 난 점장님이 도매가로
아니.
음.
넘어갈까봐 걱정이 돼서 지금 하는 이야기야.
그죠?
그, 박수 올린 얼마 있어?
진짜 맛있다.
그 올린다 도매금으로 넘어.
어, 도매금 넘어갑니다.
아니
싹
박수.
끼리끼리 논다고
묻혀서.
어, 그러니까.
하잖아. 그 점장님이 좋은 사람이야.
나는 알거든. 나는 알거든. 무조건 그냥 그 사람 뭐 악의가 없으니까 따라가는 건 아닌데 나중에
점장님이 좋은 사람이 아니면 우리 이제 안 챙겼겠지.
그, 있잖아.
어. 이런 거 골라 먹어.
내가 열두 살 내가 한 이 년 정도 그러면
응, 응, 응. 대박인데? 소화도 잘 되잖아, 이거.
응, 네.
어.
잘 안 해. 근데 진짜 심하게 하는 사람은 있어.
음.
송윤씨. 송이는
음.
왜냐 이 사람은 왠지 앞으로 같이 갈 거라고 술 좋아하고
진짜 생각 이상의 맛.
그런 걸
한 개 딱 들고 가면 금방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양이 얼마 안 된다.
양은 그렇다고 더 늘어나.
그래도 자주 먹을 수 있잖아.
선배님이라고.
어.
경기 중에도 어떻게 말을 합니까? 땅이 있잖아요. 그 팔 강까지.
야, 그러다가
네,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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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사 있어 지금.
어제 저녁에
근데 그 십사 중 하면 이것도 첫시 그런 거.
나는
안, 안 그래도 그
그 뭐,
음, 와.
몸쪽에 그
하여튼 뭐 그런 거를 계속 다음에는 또 잘해.
정당이 갔더니 아우 안 보여갖고 싹
그러면은 괜찮은데
이렇게.
받아주지도 않아.
불만을 불만을 우리는 미리.
어찌됐든 나 이사회를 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우리정 사람이 우리정에서 대회를 하면 우리정 사람들은 참석을 안 하고 출전도 안 하고
음, 아니, 확.
미안해요.
서로 이렇게 하고 그날만큼은 우리가 여기다 주차를 할 수 있게끔 좀 이렇게 얘기를 좀 해라.
음.
그리고 그, 그 저기 보면 그 뭐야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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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핑카 캠핑카 성당 서 있는데 저기도 전화해가지고 그날 하루만큼만 좀 해달라고.
미나리가 확실히 틀리다. 확 틀려져. 혹시 삐진 거 아니야? 삐졌죠? 일로 와봐, 우리 이거 사왔어.
바로 나온대.
와, 바로 이렇게 펼쳐지네. 이게 뭘까? 오, 들어간 내 본능인가 봐. <laughs> 짬뽕은 맵기 단계.
네.
탕수육 미니. 탕수육, 탕수육, 소스 한번 먹어보자. 헉, 완전 한입 크기. 짠. 음. 어, 맛있겠다. 음, 맛있네. 음, 음. 고기 꽉 차있어.
음, 그거 맛있어.
음. 음.
너무 맛있다.
어? 낙지짬뽕.
내가 짠다.
우와. 응? 우와. 낙지.
낙지.
먹어, 먹어.
아,
고마워.
하나 줄게.
네. 음. 어, 오빠 사진 안 찍었다, 오빠 거.
오케이.
맞네. 괜찮아, 괜찮아. 오빠는 새우. 오.
새우.
헉, 맛있어 보여, 먹어봐.
네.
맛있는데? 불맛 장난 아닌데?
네. 불맛 장난 아니에요.
응. 불맛 많이 나는데?
음.
맛있다.
음. 아닌데.
응. 탕수육도 맛있고 맛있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수박 라떼.
응. 볼거 그, 그 보자 한번.
리모컨. 어떤 거 볼까?
응?
넷플릭스? 아까 그거.
아까 걔 여자애.
제니퍼는 무슨 짓 했는가?
응. 제니퍼.
제니퍼는 무슨 재생?
제니퍼. 싫어요?
싫어한 것 같은데? 엽떡.
우와, 맛있겠다.
엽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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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분모자 추가.
분모자 추가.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음, 정말 맛있다.
더 줄까?
빨리 먹어.
방송사고라고. 방송사고 터졌다고.
진짜 맛있다. 떡도 먹어. 이것도 먹고.
떡 오뎅.
응.
진짜.
응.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 살해를 해?
딸이 죽인 것 같아.
딸이 죽였다고?
뭐야. 아니면 시켰거나.
당돌한 놈.
기사가 남이
You
장난치는 시달렸대.
응?
제니퍼가 다.
어, 와, 치즈 장난 아닌데?
It seems Danielle's been the subject of hundreds of prank calls over the last few months, as well as Jennifer.
치킨. 음.
맛있게 생겼다.
그치? 이거 그거. 리뷰.
리뷰.
리뷰. 어, 치즈 냄새 많이 나.
치즈 냄새. 치즈 냄새.
어, 씨. 이렇게 돼 있다. 네.
네.
다리 하나. 저거 뼈 여기다 넣어.
네.
다리. 완전 바삭바삭해 보여.
바삭바삭.
완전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술.
맞아.
그치?
맞아. 맞아. 얘기가 없어.
짠. 짠.
짠. 새우하고 이거.
아, 왜 이렇게 올라와, 그거?
맞아.
어, 거기다 놨다. 괜찮아.
응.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는데, 나 이거? 어때?
맛있어. 어?
응. 어, 생각보다 되게 맛있는데?
음. 맛있다.
그치?
음.
음. 맛있지?
맛있어. 소금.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는데?
음,
떡살. 나 소스 먹을래.
음, 음. 소스란 소스.
소스. 음.
음.